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전시민 여러분, 당원동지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더불어민주당 대전시장 예비후보 허태정입니다. 여러분들의 뜨거운 지지와 성원에 힘입어 압도적인 표차로 결선투표에 일 위로 진출하였습니다. 사월 십육일 월요일, 이제 본선을 위한 결선투표가 진행이 됩니다. 여러분들의 뜨거운 지지가 다시 한번 필요합니다. 압도적인 지지로 결선에 진출해야 본선에서 확실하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. 문재인 정부의 성공, 대전 시민의 행복을 위해서 저 허태정이 열심히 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